여행자, 한참 찾았어. 지난번에 준 바람의 날개는 잘 쓰고 있어? 바람의 날개로 재밌게 논 모양이네. 근데 너 아직 비행허가증 없지?
비행 허가증? 그게 뭐야?
이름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몬드성에서 합법적으로 비행하려면 비행허가증이 있어야 해.
그치만 지금까지 그런 건 들어본 적 없는데.
너네가 온종일 성안을 날아다녀서 다른 사람 눈에 띄었으니까 그렇지.
에헤이. 그래서 오늘 일부러 비행 허가증을 주러 온 거야?
그럴 리가. 기사는 원칙을 중시하는 법이라고. 비행허가증은 시험에 합격해야 기사단에서 발급해주는 거야. 난 오늘 네 비행허가증 시험을 감독할 시험관 신분으로 온 거야. 어쨌든 너한테 바람의 날개를 준 건 나니까 내가 책임을 져야지. 진단장이라면 분명 이렇게 말했을 거야.
시험 듣는 것만으로도 귀찮아. 하지만 엠버가 감독관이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쳐다보지 마. 절대 안 돼. 그냥 간단한 테스트일 뿐이야. 네가 풍마룡을 물리칠 때의 비행 능력을 온 몬드가 인정했어. 문제 없을 거라고. 하지만 규정과 비행 기준은 지켜야 해. 이거 받아. 이 비행 가이드는 외울 것까진 없지만 숙지해두는 게 좋아. 예를 들어 두 사람이 바람의 날개 한 대를 함께 이용하면 안 되고, 규정 무게를 초과한 물건을 들고 비행하면 안 되고, 바람 슬라임을 이용해 비행하면 안 되고, 뭐 등등. 아무튼 잘 읽어봐. 리사 언니가 마법을 가르쳐줄 때에도 두꺼운 책부터 엄청 읽게 했었어.
아, 두꺼워 보여. 방법이 없네. 일단 읽어보자.
응, 다 읽고 나면 바람이 시작되는 곳으로 날 찾으러 와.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비행 가이드라. 읽기 싫게 생겼다.
세상에 최초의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하늘을 동경하던 새들은 날개가 있었지만 날아오를 수가 없었어. 그들이 어떻게 하면 하늘을 품을 수 있냐고 바람의 신에게 묻자 바람의 신은 이렇게 대답했어. 너희들은 가장 중요한 걸 아직 찾지 못했단다. 이때 초원의 바람이 스치고 민들레 씨앗이 멀리 흩날리자 그들은 힘껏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려 했지만 초원의 바람은 너무 부드러워서 비틀거리기만 할 뿐이었어.
그래서 그들은 협곡을 찾았지. 사나운 바람은 자신의 힘을 과시했어. 용기를 내어 협곡으로 뛰어내려 울부짖는 바람 속에서 두 날개를 흔들자 그제서야 그들은 하늘을 자유로이 날 수 있었어. 그들은 기뻐하면서 바람신을 찾아갔어. 그랬군요. 우리에게 부족했던 건 강한 바람이었어요. 하지만 바람신은 이렇게 대답했어. 중요한 건 바람이 아니라 용기야. 용기로 너희는 세상에서 최초로 날 수 있는 새가 되었단다.
<laughs> 좋은 이야기다. 근데 기사단의 비행 가이드는 전부 이런 식인가? 모르겠다. 빨리 엠버한테나 가자.
어, 왔구나. 비행 가이드는 잘 읽어봤어? 규정들은 다 숙지했지? 이 시큰둥한 말투. 이해할 수 있어. 이해하고 말고. 비행 가이드란 게 원래 그렇게 무미건조한 거야. 나도 세 줄 이상은 힘들어. 아차, 방금 한 말은 진단장에겐 비밀이야.
그래? 나는 이 비행 가이드에 적힌 이야기가 꽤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재밌는 이야기? 아, 부록의 사례를 말하는 거지? 일부 사례는 나도 재밌다고 생각해. 제일 좋아하는 건 바람 슬라임으로 비행하는 사례지. 바람 슬라임이 폭발할 때의 기류를 빌어 단번에 아주 높게 날아오를 수 있다는데 정말 한번 해보고 싶어.
그거 말고 새 한 마리가 비행을 배우려고 했던 이야기 말이야.
에, 어라? 어디 봐봐. 어? 아, 이건 내가 어렸을 때 제일 좋아했던 우화책이잖아. 정말 미안해. 어제 이걸 기사단 비행 가이드랑 같이 뒀는데 집을 나설 때 잘못 챙겼나 봐.
이 두 책을 어떻게 헷갈릴 수 있는 거지?
이제 와서 이런 얘기를 하자니 좀 쑥스럽지만 내가 잘못 가져온 건 내 마음속엔 이 책이 내게 비행을 가르쳐준 책이라서 일까나? 중요한 건 바람이 아니라 용기야. 용기로 너희는 세상에서 최초로 날 수 있는 새가 되었단다. 이 말이 내게 용기를 주어 날 정찰기사와 몬드성의 비행 챔피언으로 만들어줬어. 자자, 이 얘긴 그만하고 얼른 시험을 시작하자고. 긴장하지 마. 평소 실력만 발휘하면 되니까. 내가 표시한 노선을 따라 종점까지 날아가기만 하면 돼.
좋아. 과연 폭풍 속에서도 균형을 잡던 너답군. 순조롭게 통과했어. 다음 테스트는 몬드성에서 하는 건데 내가 먼저 성 안으로 갈 테니까 너도 빨리 와.
거기 비행자! 당장 내려와 기사단의 검문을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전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기사입니다.
우와, 무슨 일이야?
비행 허가증을 보여주시죠. 무허가 불법 비행이군. 몬드성의 치안관리법 제7조 제20항에 따라 당신을 연행하겠습니다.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지만 바람은 당신이 한 모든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잠깐! 우린 지금 비행허가 시험 중이야.
아, 그런 거였습니까? 이 시기에 비행허가 시험이라 좋은 타이밍은 아니군요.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야?
기사단으로 성당 수녀님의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괴조가 또 바람의 날개를 써서 도망쳤다더군요. 그래서 방금 저 수험생분을 놈의 동료라 생각했습니다.
괴조? 그게 뭐야?
몬드성의 상습범인데 매번 바람의 날개를 타고 범행을 저질러 괴조라는 별명이 붙었죠.
그 녀석이 그렇게 빨리 날아?
아직까지 붙잡아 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엔 성당의 문물을 미끼로 잡아보려 했지만 되려 유물만 내준 꼴이 되었네요. 하지만 이번엔 수녀님께서 문물의 원소 마법을 표시해뒀습니다. 다만 놈이 너무 빠른 탓에 원소 흔적을 따라갔지만 붙잡지 못했습니다.
과연 비행 고수란 건가? 역시 이 엠버님이 나서야겠군. 녀석은 어느 방향으로 도망쳤어?
마지막으로 나타난 곳이 샘물마을 근처라고 하지만 그것도 이미 한참 전이라.
걱정 말고 내게 맡겨. 마침 여행자도 있고 같이 가서 그 괴조 녀석을 잡아올게. 걱정 마. 괴조를 잡기만 하면 내가 바로 진단장님께 상황을 설명해줄게. <clears throat> 저 앞이 샘물마을인데 주변에 분명 괴조에 관한 단서가 있을 거야. 녀석이 갖고 있는 유물엔 수녀님들이 몰래 표시한 바람원소의 흔적이 있어.
그럼 원소 시야를 사용해서 주위를 잘 둘러봐. 이 흔적은 괴조 걸까? 아니면 슬라임이 남긴 걸까?
바람 슬라임은 공중에 떠다녀. 누군가가 여기에서 바람 슬라임을 밟고 비행한 게 아니라면 불가능해.
누가 바람 슬라임으로 그런 짓을 했단 거야?
어쨌든 아주 선명한 흔적이야. 일단 여기를 기억해둬. 원소의 흔적이 계속 앞을 가리키고 있어.
괴조가 앞으로만 도망친 건가?
추측만으로는 결론을 낼 수 없어. 여행자, 흔적을 따라 쫓아가자.
어? 앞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싸우는 소리 같은데 설마 괴조인가? 서둘러, 빨리 가보자.
다행이야. 페보니우스 기사단 사람들이군. 이제 추추족도 더는 못 쫓아오겠지.
무슨 일이죠?
정말 운도 없지. 우리 운송단이 추추족한테 습격당했어. 우리가 빨리 도망쳐서 망정이지.
추추족의 습격이요? 주변의 추추족 야영지는 기사단이 거의 다 제거했을 텐데요.
마을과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아주 작은 추추족 야영지인데 평소에 물건을 들여올 때도 일부러 피해 다녔거든. 그런데 오늘 갑자기 하늘에서 사람 하나가 그 추추족 영지 안에 떨어진 거야.
아, 누가 자주 하는 일 같네.
추추족은 금방 난리가 나서 그 도망가는 괴인을 쫓아 나온 거지. 난 도망쳤지만 과일 운송차가 전부 부서졌어. 하, 내일 캐러밴이 왔을 때 어떡하지?
괴인이요? 어떻게 생겼죠?
뭔가를 안고선 나는 것도 비틀비틀. 분명 안고 있는 것 때문에 떨어진 거겠지. 정말이지. 비행 면허 시험도 안 봤나? 무거운 거 들고 비행하면 안 되는 거 몰라? 꼭 신고해서 면허 정지받게 할 거야.
무거운 물건을 안고 있었더라. 어쩌면 문물을 들고 도망친 괴조일지도 모르겠어. 그 괴인이 어디로 도망갔는지 봤나요?
도망칠 때 살짝 봤는데 녀석들은 아마 저 앞쪽으로 갔을 거야.
단서를 얻은 것 같네. 어서 쫓아가자, 여행자. 아참, 걱정 마요. 제가 돌아가면 기사단에 보고해서 남은 추추족 야영지를 최대한 빨리 처리할 테니까요.
이런 곳까지 오다니.
문물에 남긴 원소력이 거의 소진된 것 같아. 그렇군. 괴조 일당은 원소 흔적을 없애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부하들에게 시간을 끌게 한 거였어. 원소의 흔적이 자연히 사라지길 바란 거지. 뜻대로 되게 둘 순 없지. 빨리 쫓아가자. 여긴 길이 하나야. 괴조는 저 앞에 있겠군. 앞의 상황을 보니 날아서 쫓아가는 수밖에 없겠어.
하지만 밑에 적이 너무 많은데 이대로 날면 적에게 공격당할 거야.
여길 통과하려면 날면서 적들을 섬멸해야 한다는 건데. 맞다. 여행자는 아직 마지막 시험을 못 봤지?
응, 그건 갑자기 왜?
그럼 여행자의 세 번째 시험을 이걸 주제로 삼는 게 어때?
원래 시험 내용이 이랬어?
여행자를 위해 현장에서 정한 특별 버전이라고 해두지. 몬드성을 구한 영웅인데 일반적인 시험은 어울리지 않잖아? 안 그래? 어때, 여행자? <laughs> 좋은 대답이야. 그럼 가자. 모든 적을 물리치고 괴조와 비행 허가증을 손에 넣는 거야.
앞에 길도 없어 보이는데 대체 어디에 숨은 거지?
엠버, 맞은편을 봐!
역시 쫓아온 건가? 어쩔 수 없군. 에? 꼬맹이잖아.
네가 바로 괴조구나. 도망칠 생각은 버려라!
<laughs> 도망갈 필요도 없어. 어차피 넌 여기에 오지도 못하니까.
으이, 이 절벽은 확실히 높고 멀어.
꼬맹이, 차라리 돌아가서 단장을 불러와. 그럼 내가 항복할지도 모르지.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찰 기사를 도발하는 거야? 지금 당장 날아가서 널 잡아주지! 어이, 네 말이 맞아. 젠장, 맞은편에 있는데 바로 날아갈 수만 있었어도.
그런데 괴조는 어떻게 건너간 거야?
장치를 쓴 흔적은 없는 것 같은데. 게다가 주변에는 장치를 설치할 만한 암벽도 없어.
잘 있어라, 꼬맹아.
아, 녀석이 도망친다!
더는 미룰 수 없어. 절벽을 넘으려면 비행뿐이야.
하지만...
걱정 마. 난 몬드성의 비행 챔피언이라고. 괴조가 날아갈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어.
거기 정찰기사! 죽고 싶은 거라면 차라리 바람의 날개 없이 몬드성 바람의 신의 신상에서 뛰어내리라고!
맞는 말이야. 비행 외의 가능성은 여행자도 없다고 생각하니까.
여행자, 내가 잘못 가져온 그 가이드가 아닌 가이드 기억나? 최초의 새는 날지 못했어. 후에 날 수 있게 된 건 그들이 용감하게 협곡으로 뛰어든 보상이야. 이제 네 두 눈으로 확인할 차례야. 좋아! 저놈에게 정찰기사의 용기를 보여주자고.
농담 마라. 여긴 날아올 수 없어. 얌전히 돌아가라고, 꼬맹이!
괴조, 넌 그렇게 생각해? 하지만 잘 들어봐. 주변의 작은 소리를. 바람이 날 수 있다고 말했어. 괴조를 잡았어! 사실 공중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윈드필드가 있었어. 괴조가 도망친 방향은 완전히 막다른 길이었던 거지. 그러니까 괴조가 도망치려면 반드시 우리 쪽을 지나가야 했던 거지.
아, 계속 허세를 부린 게 우릴 포기하게 만들고 자긴 다시 날아와서 도망치려던 거구나? 하지만 우리도 쉽게 속아주진 않지.
다 여행자의 분석 덕이야. 모든 오답을 제외하면 아무리 이상해도 그게 정답이다 라는 거지.
어쨌든 비행에 숙달되려면 7%의 기술, 3%의 직감, 그리고 90%의 용기가 필요해.
방금 건 99%의 용기인 걸로 보였는데.
에이, 이건 내가 처음 비행면허 시험 볼 때랑 똑같지. 많이 긴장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통과했어. 근데 다음 몇 번 시험은 그런 긴장감이 없더라고. 뭔가 빠진 느낌이랄까?
너 잠깐, 이미 비행 허가증을 받았는데 무슨 시험을 또 본 거야?
아, 그거. 몬드 성안은 곳곳이 비행금지에 착륙 금지여서 내 비행허가증이 자꾸 취소당했거든. 그래서 시험을 15번이나 다시 봤지. 하지만 제 시험을 볼 때마다 바로 통과했어. 역시 내 가이드가 최고라니까.
나중에 시간이 되면 진단장에게 진짜 비행 가이드를 받으러 가자.
아무튼 난 괴조를 몬드성으로 압송해야 해서 먼저 가볼게. 몬드성으로 돌아오면 비행허가증을 줄 테니까 꼭 성당으로 날 찾아와. 축하해! 이게 바로 비행허가증이야. 이제 몬드성에서 합법적으로 비행할 수 있어. 뭐, 원래도 잘했으니까 순조로울 거라 생각했어. 맞다. 다음 몬드성 비행대회 때 신청 넣어둘게. 내가 너무 빠르니까 아무도 못 따라오고 항상 혼자 날아다녀서 지루했거든. 어? 대담한 발언인데? <laughs> 아직 비행대회의 무서움을 모르는군. 그럼 나한테 화려하게 패배할 때까지 합법적이고 자유로운 비행을 즐기라고. 몬드성 비행 규칙은 꼭 지켜. 허가증 취소당하지 않게.
엠버가 그런 말 하니까 전혀 설득력이 없어.
내 호칭은 스네즈나야 최고의 장난감 판매원이다.